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여정을 시작하기에 앞서 잠시 주님의 임재를 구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강물처럼 흐르기를 소망합니다. 만약 오늘 메시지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준다면 이 복된 소식을 주변에 나누어 주시는 것으로 복음의 통로가 되어 주시길 바랍니다. 저희 채널을 구독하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것은 저희가 이 귀한 사역을 이어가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영적인 성장을 돕는 이 길에 동행해 주심에 감사드리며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의 삶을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는 성경 속 한 깊은 만남의 이야기로 들어가 보려 합니다. 마가복음 열 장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길을 떠나시는데 한 사람이 달려와서 그의 앞에 무릎을 꿇고 물었습니다. 선한 선생님, 제가 영생을 얻으려면 무엇을 해야 합니까? 이 질문은 시대를 초월하여 모든 인간의 마음속에 존재하는 근원적인 질문입니다. 어떻게 하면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가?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는가? 이 청년은 매우 진지했고 겸손했으며 간절했습니다. 그는 예수님 앞에 달려와 무릎을 꿇었습니다. 이는 그의 존경심과 절박함을 보여줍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고 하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네가 계명들을 알지 않느냐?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속여 빼앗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러자 그가 대답했습니다. 선생님, 이 모든 것은 제가 어려서부터 다 지켜왔습니다. 이 청년의 대답을 들어보십시오. 그는 율법적으로 흠이 없는 삶을 살아왔다고 자신 있게 말합니다. 그는 도덕적으로 깨끗하고 종교적으로 성실한 누가 보아도 훌륭한 사람이었습니다. 아마 우리 주변에서도 이런 사람을 만난다면 정말 믿음이 좋은 사람이다. 천국은 따놓은 당상이다. 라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제자들 역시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젊고 부유하며 영향력 있고 종교적으로 열심인 이 청년이야말로 예수님의 제자로서 완벽한 후보라고 여겼을 겁니다.
예수께서 그를 바라보시며 사랑스럽게 여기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네게 보화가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예수님의 눈길은 정죄가 아닌 사랑의 눈길이었습니다. 그 사랑 때문에 예수님은 그의 문제의 핵심을 정확히 짚어주셔야 했습니다. 이 청년에게는 재물이 하나님보다 더 큰 우상이었습니다. 그것이 그와 하나님 나라 사이를 가로막는 거대한 장벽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에게 단순히 재산을 포기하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의 삶의 주인을 바꾸라는 혁명적인 요구를 하신 것입니다. 너의 안전과 만족의 근원인 재물을 내려놓고 오직 나를 너의 왕으로, 너의 모든 것으로 삼으라는 초대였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들은 그는 얼굴빛이 변하고 근심하며 떠나갔습니다. 그에게는 재물이 너무나 많았기 때문입니다. 복음서 전체를 통틀어 예수님을 직접 만나고도 슬퍼하며 떠나간 사람은 이 청년이 유일합니다. 그는 영생으로 가는 길이 자신의 소유를 포기하지 않으려는 마음 때문에 막혀버린 것입니다. 그의 이야기는 단지 부자에 대한 경고가 아닙니다. 재물이든 명예든 인간관계든 그 어떤 것이라도 하나님을 대체하는 우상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의 제자와 그의 왕되심 사이에는 그 어떤 것도 끼어들 수 없다고 말입니다. 그가 떠나가는 모습을 보시며 예수께서 제자들을 둘러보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심히 어렵도다. 제자들은 그 말씀에 몹시 놀랐습니다. 당시 유대 사회에서 부는 하나님의 축복의 상징으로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보기에 가장 축복받은 사람이 천국에 들어가기 어렵다면 도대체 누가 들어갈 수 있단 말인가? 예수께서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얘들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나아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이 말씀은 충격적이었습니다. 낙타가 바늘귀를 통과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예수님은 지금 인간의 노력으로는 구원이 절대적으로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극적인 비유로 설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선하게 살든, 얼마나 많은 율법을 지키든, 얼마나 많은 선행을 하든 그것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는 없다는 선언입니다. 제자들은 더욱 놀라 서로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가? 이것이 바로 복음의 핵심으로 우리를 이끄는 질문입니다. 인간의 모든 가능성이 차단된 그 절망의 자리에서 비로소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됩니다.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아멘. 이것이 복음입니다. 구원은 인간의 성취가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우리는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는 죄인임을 인정할 때 비로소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새 마음을 주고 너희 속에 새 영을 두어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다. 구원이란 바로 이 영적인 심장 이식 수술과 같습니다. 죄로 인해 돌처럼 굳어버린 우리의 마음을 떼어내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는 새로운 마음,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새로운 마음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창조적인 역사입니다. 이때 베드로가 나서서 말합니다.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어쩌면 베드로는 슬퍼하며 떠나간 부자 청년과 자신들을 비교하며 약간의 우월감을 느꼈을지도 모릅니다. 저 사람은 실패했지만 우리는 성공했습니다. 라는 마음이었을 겁니다. 예수님은 그런 베드로에게 놀라운 약속과 함께 따끔한 경고를 주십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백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주님을 위해 포기한 그 어떤 것도 주님은 이 땅에서 교회라는 새로운 영적 가족 공동체를 통해 백배로 갚아주시고 오는 세상에서는 영원한 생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하지만 동시에 경고하십니다.
영적인 교만에 빠지지 말라고. 지금은 앞서가는 것처럼 보여도 나중 될 수 있고, 지금은 보잘것없어 보여도 하나님 나라에서는 먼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구원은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에 의지하는 겸손한 자에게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부자 청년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 자신을 돌아봅니다. 그는 단지 재물이 많았던 사람이 아니라 자신의 의로움과 선행을 굳게 믿었던 사람이었습니다.
C S.
루이스가 말한 것처럼 그는 자신의 선함 속에서 길을 잃은 사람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는 너무 악해서 구원받을 수 없어 라고 생각하며 복음을 거부하지만 어쩌면 더 많은 사람들이 나는 충분히 선하기 때문에 그런 구원은 필요 없어 라고 생각하며 복음에서 멀어지는지도 모릅니다. 예수님은 사랑의 눈으로 그 청년을 보시며 그의 인생의 가장 아픈 곳, 가장 깊은 우상을 정확히 가리키셨습니다. 그것은 마치 의사가 환자의 병의 근원을 정확히 찾아내는 것과 같은 자비의 행위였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셨을 때 네 남편을 불러오라고 하셨던 것처럼 주님은 우리 각자의 삶에 있는 우상을 드러내십니다. 그것이 우리를 파멸시키기 위함이 아니라 우리를 진정으로 자유롭게 하는 생명수를 주시기 위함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 문을 두드리고 있을지 모릅니다. 주님은 여러분의 삶에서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더 의지하는 것이 무엇인지 묻고 계십니다. 그것이 돈일 수도, 성공일 수도, 사람들의 인정일 수도, 혹은 자기 자신의 의로움일 수도 있습니다. 부자 청년은 근심하며 슬픈 모습으로 예수님을 떠나갔습니다. 하지만 성경에는 또 다른 부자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키가 작았던 세리장 삭개오입니다. 그는 예수님을 만났을 때 기쁨으로 자신의 재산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 여러분은 어느 편에 서시겠습니까? 예수님의 도전에 근심하며 돌아서는 청년입니까? 아니면 기쁨으로 자신의 가장 소중한 것을 내려놓고 주님을 영접한 삭개오입니까? 구원은 우리의 노력으로 얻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은 오직 회개하고 복음을 믿음으로 얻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나의 불가능함을 인정하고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십시오. 여러분의 삶을 가로막고 있는 우상을 부수고 온전히 주님께 여러분 자신을 내어드리십시오. 그럴 때 여러분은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보화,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게 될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각자의 마음을 비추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부자 청년처럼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의지했던 우상들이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그것을 내려놓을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의 굳은 마음을 제거하시고 오직 주님만을 사랑하고 따르는 부드러운 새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을 따를 때 백배의 축복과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신 주님을 신뢰하며 나아가게 하옵소서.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심령 위에 구원의 큰 기쁨이 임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의 삶과 가정에 늘 함께하시기